영감을 주는 인생 명언. 첫째, 목표가 높을수록 별이 손에 닿으리라 기대하지 마라. 대신 발을 땅에 딛고 별들을 향해 당신의 시선을 높이라. 둘째, 진정한 용기란 공포에 굴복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공포와 마주하고도 한 걸음을 더 내딛는 것이다. 셋째, 삶이 바위처럼 단단하게 느껴질 때마다 그 바위를 이용해 단단한 기초를 다져라. 넷째, 실패는 종말이 아니라 시작을 알리는 신호이며 각 실패는 우리가 다시 시작하는 데 필요한 지혜를 제공한다. 다섯째, 가장 어두운 밤도 별의 빛을 완전히 가릴 수 없듯 인생의 어려움도 당신의 꿈을 완전히 가릴 수 없다. 여섯째, 거대한 성공은 큰 도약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작고 지속적인 노력에서 쌓여진다는 것을 기억하라. 일곱째, 폭풍이 치는 가운데서도 기억하라. 비바람이 오히려 강한 나무를 만든다. 여덟째, 인생의 여정을 걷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발걸음은 항상 다음 발걸음이다. 아홉째, 순간의 열정에 휩싸이기보다는 평생 지속될 수 있는 목적에 자신을 바쳐라. 열째, 당신이 변화를 포용할 때 당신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진다는 것을 믿어라. 열한째, 오늘의 작은 발걸음이 내일의 거대한 도약을 준비한다. 결코 현재를 경시하지 마라. 열두째, 마음의 평화를 얻으려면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집착을 놓아야 한다. 열셋째, 남들이 믿지 않는 길을 걸을 때 비로소 진정으로 독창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다. 열넷째, 미래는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하는 것이다. 당신의 꿈을 현실로 변화시키려면 행동에 옮겨야 한다. 다섯째, 지식은 힘이다. 하지만 그 지식을 실천으로 옮기는 것이 진정한 힘의 원천이다. 열여섯째, 내면의 조용한 강인함이 바로 가장 큰 소리로 당신의 힘을 전한다. 열일곱째, 장애물을 만날 때마다 그것을 기회로 바라보는 시선은 보통의 삶을 전설로 만드는 열쇠이다. 열여덟째, 성공으로 가는 길은 고독할 수 있으나 그 길을 걷는 의지가 누구에게도 의존되지 않음을 기억하라. 열아홉째, 가장 강렬한 성취감은 가장 깊은 도전을 이겨냈을 때 비로소 느낄 수 있다.